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왜 안 올라오세요? <laughs>
피망가요 가요 드라마.
가요 드라마.
아휴,
영감, 그리 상심하다. 영감마저 병져 눕겠수. 한숨 그만 좀 쉬어요.
아이 시끄러!
아니, 이가 왜 나한테 역정을 내고 이러신데?
그 자식 하나 단속을 못해갖고 이 소란을 부려?
영감도 참나, 내가 무슨 단속을 못했다고 저래도 쓴소리를 하는지. 에이, 에이.
어이구, 음... 아니 그 공부하라고 논밭 팔아설랑한 동경까지 보내놨더니 하라는 공부는 않고 무슨 되먹지 못한 짓거리만 하고 다니는 게야 도대체.
당신 속 타는 거야 뻔히 알면서도 그래도 갸가 속이 있는 아이니 꼭 그리 해야 할 까닭이 있었겠죠?
뭔 까닭이고 뭐고 간에, 어? 아니 도대체 무슨 짓을 했길래 순사가 아니 우리 집까지 찾아오느냔 말이야.
<coughs> 아이고, 아이고, 밤에 깊었으니 걱정 그만하시고 <coughs> 잡시다, 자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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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 터져서 나.
저 아버지, 어머니 주무셔요?
응? 이? 누구요?
아버지, 어머니, 저예요.
이? 이게 누구야? 정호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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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 저거!
영감 좀 참아요. 정호야, 너 조선 땅에 언제 왔냐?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쫓기고 있어가지고 전갈도 못하고 이 밤에 그냥 몰래 왔어요.
내 이놈! 네가 그러고서도 자식이라고 부모를 찾아온 게야?
아버지, 죄송합니다. 아, 노여 마시고 일단 제 말씀 좀 먼저 들어보세요.
알았어, 알았어, 이리 없다 임나, 어? 이놈아, 아유 저리 가거라.
영감, 글쎄 사정이 있었다 하는구만. 무슨 사정인지 한번 들어봅시다.
아이고, 어이구, 속 터졌어. 내가 유학이라고 보내놨더니 그래 잘하는 짓이다 이놈아. 아이고.
아버지, 실은 저 만세운동을 하다가 그 일본 경찰에 쫓기게 됐습니다.
마, 만세?
엇봐요. 얘가 허튼 짓 할 아이가 아니라니까요.
그,
무슨 사정인지 한번 들어봅시다.
그, 그래서
아, 그래서 그 파고다 공원에서 애국지사들께서 만세운동을 하셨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그 동경에서 유학생들을 모여가지고 함께 만세운동을 지금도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렇다면은 너도?
네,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기 위해서 저희 모두 지금 일어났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버지.
아, 어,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clears throat> 음, 난 그런 줄도 모르고 하마터면 쓸데없는 화병이 날 뻔했구나.
그나저나 오늘 낮에 순사가 널 찾아왔었다.
하, 그럴 거예요. 부모님께는 죄송하지만 그래서 이 길로 저는 만주로 갈 겁니다.
만주? 만주라니 왜?
만주에 우리 독립군도 많고 또 미국 정보처도 있어가지고 제가 쓰일 곳이 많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주를.
오냐, 오냐, 오냐. 그래, 장야, 장하다. 잘 생각했다. 그래, 알았다.
그나저나 그 이제 마지막인데 조선에 온 김에 순녀를 좀 보고 가고 싶은데요.
수, 순녀?
네, 작년까지는 서신을 이렇게 주고받고 했는데 아, 그 몇 달 전부터 갑자기 편지가 없어서 제가 걱정이 됩니다. 아, 아, 어, 어, 왜 그러세요, 어머니? 순녀한테 무슨 일이 있나요?
아유, 무슨 일이 있군요. 어, 어떻게 된 거예요?
에, 음, 그 순녀는 말이다. 에이, 그 억울하게 죽었다.
네? 아니, 아니, 순녀가 죽다니요!
지난해 지서에서 아무 죄도 없는 손녀를 조사한다며 서로 끌려가서는 강제로 욕을 당했단다. 불쌍한 것. 손녀는 이상한 사람이 돼서는 너한테 부끄러운 몸이 됐다며 근시 자결을 자결이라고 말한단다.
<laughs> 순녀가, 아, 순녀가, 아, 이, 이럴 수가, 순녀야! 순녀야! 순녀야, 내가 왔다. 내가 사랑했던 내가 이제야 내 죽음을 알고 왔단 말이야. 내가 없는 사이 그토록 처절한 죽음을 아, 내가 내가 죽일 놈이다. 순녀야! 그래, 내 무덤가에 산유화가 피었구나. 저 천인공노할 일본 놈들 싹 쓸어내버릴 그날까지 나는 조국을 위해 이 한 몸 던지련다. 그래서 이 땅에 태극기 나부끼며 새 울고 산유화가 다시 함초롬이 피는 그날, 너의 영혼을 안고 나는 영혼 결혼식을 올리련다. 그날까지 날 지켜다오. 순녀야, 순녀야!
지금까지 출연 정호, 이채운, 어머니 박영채, 아버지 이호섭이었습니다. 잃어버린 것이 어디 조국의 강토뿐이었으랴. 사랑하는 처자를 뺏기고 전답을 뺏기고 드디어 영혼까지 빼앗겨 찢어진 삶을 살아야 했던 일제 치압 삼십육 년. 그 고된 발걸음으로 천구백오십육 년도에 쓰여진 희대의 명작 반야월 작사 이재호 작곡 남인수의 노래 산유화. 산에 산에 꽃이 피네, 들에 들에 꽃이 피네. 봄이 오면 새가 울고 님이 잠든 무덤가에 너는 다시 피련만은 님은 어이 못 오시는가. 산유화야 산유화야 너를 잡고 내가 운다.
산에 산에 꽃이 피네, 들에 들에 꽃이 지네. 꽃이 지면 비련 많은 내 마음은 언제 피나. 가는 봄이 무심하냐, 지는 꽃이 무심하더냐. 산유화야 산유화야 너를 자고 내가 운다.